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어노인팅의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곡입니다. 생각을 해봤어요. 사람들은 왜 영원과 영생을 꿈꿀까요? 근데 영원과 영생, 이 땅에서 영원히 살라고 하면 사실 저에게 개인적으로 별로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너무 고통스럽고 <laughs> 괴롭고 별로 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원한 삶, 영원한 주님을 노래하느냐? 우리에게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시기를 지나서 훗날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고 그분 앞에서 완전하신 그분을 찬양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 때문일 텐데요. 그 훗날뿐만 아니라 지금 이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그렇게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는 삶이 지금 현재의 삶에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를 지으셨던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어렵고 내 죄 때문에 숨어버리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 친밀히 나아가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과 마음껏 교제하는 삶, 내 안에 계시는 주님, 그분 안에 있는 나를 마음껏 누리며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그런 마음으로 이것이 영원한 삶 찬양하겠습니다.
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. 주님을 누리며 사는 곳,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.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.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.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.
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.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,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.
네, 다음 부를 곡은요, 주님의 깊은 교제 가운데로 나아감에 있어서 부딪히게 될 우리의 수많은 연약함에 대한 묵상이 담겨져 있는 곡인데요. 분명히 쉽지만은 않을 또 우리의 그 성화의 과정의 끝에 또 반드시 고백되어질 우리 모두의 고백이 또 담겨 있다고 생각하는 곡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이러한 고백인데요. 하나님, 나의 연약함은 나의 자랑입니다. 하나님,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입니다. 하나님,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입니다.
아멘.
그 부르심 앞에 내가 영원토록 주님과 걸어가겠습니다. 아멘.
아멘.
우리 모두가 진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만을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
아멘.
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찬양하겠습니다.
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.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.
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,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.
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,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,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.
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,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.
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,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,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.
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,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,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.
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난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도 나의 고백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. Oh.